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십일월 십팔일 월요일 티케이씨 뉴스데스크입니다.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립니다. 이십 주년을 맞이한 뿌리교육재단이 새로워진 집행부와 더불어 앞으로의 이십 년을 힘차게 다짐했습니다. 재단은 지난 십육 일 조진행 회장 자택에서 새롭게 합류하게 된 집행부 임원들과 모임을 가졌습니다. 이날 집행부 모임에서는 스물한 번째 모국 방문 연수생 모집, 뿌리 포럼 등 재단의 주요 사업들에 대해 논의했습니다. 특히 십일월 일일부터 이십일 차 모국 방문 연수생을 모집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이십일 차 모국 방문 연수단은 이천이십 년 칠월 육일부터 십육일까지 진행됩니다.
아, 특별히 고려대학교에서 개선된 프로그램들과 아, 우리 학생 또 한국에서의 그런 그 맞이하시는 분들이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준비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, 어느 때보다도 또 더 좋은 어, 시간이 될 거고 또 우리 학생들에게는 아주 좋은 경험이 될 것으로 저희가 생각을 하고요.
조진행 회장은 이날 십여 명의 새로운 집행부 멤버들이 합류하게 됐다며 재단 이사들과 집행부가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하고자 자택에서 모이게 됐다고 말했습니다. 이영로 이사장의 선창으로 이날 참석한 임원진과 이사들은 뿌리 이십 년, 앞으로 이십 년을 힘차게 외치며 희망찬 새해를 다짐했습니다.
앞으로 이십 년은 어, 우리 이 세들, 코리안 아메리칸들을 어, 내 정, 어, 정체성 확립과 어, 정체성 확립을 통하여 어, 그들의 어, 이 미국 주류사회로의 진출뿐만 아니라 그들이 지도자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저희가 작은 힘이나마 어, 다할 수 있는 그런 재단이 되기를 어, 저희가 열심히 또 어, 그것에 대한 뜻을 어, 저희가 어, 다시 한번 어, 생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
제이십일 차 청소년 모국 방문 연수단은 뉴욕, 뉴저지, 커네티컷과 필라델피아에 거주하는 팔, 구, 십 학년 한인 학생을 대상으로 모집합니다. 참가 신청은 십일월 일일부터 재단 홈페이지에서 지원서를 내려받을 수 있습니다.